시원하게 배고픈 게 시원한 다슬기탕이나 한 그릇 먹세요. 사모님, 이거 다슬기탕 두 개만 해주세요.
네, 알았습니다.
예, 예.
상륙해 주세요.
맛있게 해주시오. <laughs>
지금 이제 비타고추가 떨어져가지고 상추 겉절이 나왔어요.
아, 그래요.
네.
상추 겉절이도 맛있어요, 이거.
어, 겉절이가 맛있어.
예,
예.
반찬이 거네.
맛있어. 음, 맛있어. 아따. 부, 부추도 그냥 많이도 썰어 넣으셨네. 아이고.
국물 다 돼서 국물이 좋은.
아예, 아이고. 국물 시원히 맛있어, 이거.
맛있네.
맛있네, 이거.
이거는 맛있어.
아, 이게 살짝, 살짝 매운 고추를 좀 넣어야 돼. 물이 불어가지고 다슬기 못 잡을 때, 형제들은 많이 왔는데, 야, 다슬기 거 먹고 싶다고 할 때, 여기 와서 가끔 먹습니다. 맛있어요. 이거, 이거 먹으면 그냥, 하, 시원하니.
진짜 맛있네.
그, 이렇게 다슬기 국이 앞에 놓이면, 그, 배고, 배고픈 시절에 먹었던 보물 같은 음식. 이 속에 그 엄마가 다슬기 잡아서 우리 끓여줬던 어머니 얼굴이 딱 이렇게 국물 속에 계신 것 같아서 고향의 맛이 몸속으로 들어가니까 활기가 넘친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영혼의 소울푸드, 어머님의 생명이 담긴 국. 아이고, 잘 먹었네. 아이고. 내 고향 임실은 어머님 품처럼 유유히 흐르는 그런 섬진강이 있기 때문에 서로 정을 베풀고 서로 정을 나누는 살고 싶은 곳, 오고 싶은 곳. 그래서 저는 임실을 사랑할 수밖에 없죠.